시편 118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함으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멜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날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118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속성과 하셨던 일들을 공적으로 선포하며 예배해야 한다고 노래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분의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해야 한다고 또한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의 속성을 찬양의 이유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1절에서 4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영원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5절에서 7절까지는 어려움 가운데에서 나를 도우셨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고통 중에서 도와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넓은 곳에 세워주셨으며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않음을 선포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늘 나의 편이 되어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8절에서 13절은 곤경에 처했을 때 구원해 주심을 감사하고 있고 14절에서 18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인하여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은 의의 문을 열라, 즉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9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함께 목소리를 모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고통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영원함을 찬양하며 올려드릴 때 우리의 삶 속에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의 그 크신 은혜가 분명히 경험되어지고 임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악에서부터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함께 찬양하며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